네, 반갑습니다. 에프티엑스의 새 씨이오가 운영 재개를 고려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본 영상에 앞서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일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 파월했죠 백구십 원대에 추천을 드려서 하루 만에 팔 퍼센트의 수익 챙겨드렸고요. 질리카 십팔 퍼센트, 에스티피 십육 퍼센트, 센티넬 프로토콜 십 퍼센트 지금 계속해서 단타로 돌아가면서 먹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지금도 충분히 먹고 나올 만한 종목들이 널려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우리가 물건을 하나 사더라도 최저가를 검색해보고 다른 제품과 비교도 해보고 더 좋은 상품이 출시된다면 기다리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정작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할 때는 너무 쉽게 매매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급등이 나온 종목들만 쫓아가다가 고점에서 물리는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많은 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이런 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지금 이 코인들이 왜 오르는지, 앞으로 어떤 코인들이 오르며 익절은 어디서 해야 하는지 이런 매매 관점을 싹 다 잡아드리면서 저희가 안내드리는 단타 종목들로 원금 회복까지 케어를 해드리고 있으니 저희 회원분들과 함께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참여하셔서 챙겨 나갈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벌어 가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만큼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본문을 보시면 에프티엑스의 신임 씨이오는 인터뷰에서 에프티엑스를 되살리기 위한 태스크포스를 꾸렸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것이 테이블 위에 있다며 에프티엑스 창업자 샘 뱅크먼 프리드를 비롯한 최고 경영진들이 위법 행위로 기소됐지만 일부 고객들은 회사의 기술과 플랫폼을 되살리는 것에 가치가 있다고 제안을 했으며, 거래소를 다시 시작하는 것이 자산 청산보다 고객을 위해 더 많은 것을 복구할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에프티엑스 파산으로 가장 큰 폭의 하락을 보인 코인은 솔라나와 세럼인데요. 솔라나 같은 경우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의 지지 발언과 솔라나 기반 밈코인 봉크의 상장으로 저점 대비 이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고요. 세럼 역시 삼백 퍼센트 가까이 반등에 성공해주면서 시세를 많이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에프티엑스 사태로 나왔던 급락 구간을 전부 회복하지 못한 상황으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 수익 실현 매물들과 함께 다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에프티엑스 운영 재개는 상당히 긍정적인 호재로 볼 수 있겠고요. 매수세가 다시 붙어주면서 급락 구간을 모두 회복해준다는 가정하에 아직도 수익 구간이 백 퍼센트 가까이 열려있기 때문에 솔라나와 세럼 같은 경우 계속 지켜봐야 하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두 종목 모두 조정 구간에 들어선 모습이고, 파동 관점으로 봤을 때도 이번에 나올 상승 파동이 마지막 파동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급등 구간을 놓치셨거나 추가 매수의 기회를 노리고 있다면 지금 가격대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더군다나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확실한 횡보 구간이 잡혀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번 주말 연휴까지 쭉 횡보를 이어간다고 했을 때 알트코인 랠리가 계속 이어진다고 볼 수 있어서 급락에 대한 리스크도 많이 줄어든 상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영상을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으며 본업을 하시면서 차트 흐름을 계속 파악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진입 타점이라던가 매도 가격 그리고 손절 라인 같은 디테일한 부분을 놓치고 매매를 하셨다가 급락이 발생을 한다면 그대로 물려버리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바로 매수하시지 말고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솔라나 세럼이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 진입 타점과 시장 흐름에 맞는 매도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물려있거나 수익 중이신 분들은 대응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 종목 이름과 평단가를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는 대응 방법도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연락을 주셔서 수익을 보는 쪽으로 도움 받아 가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 부담 없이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으며 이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이백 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즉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